네, 드디어 완성입니다. 안녕하세요, 해그린티비입니다. 음, 시래기 삶았어요. 삶아서 시래기 넣고, 이제 보면 파를 까다가 보면 밖에 이런 거 있잖아요. 버리지 않고 질긴 거는 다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육수를 내고, 그 안에 쏙대는 이렇게 해서 지금 막 넣었어요. 그리고 된장 넣고, 예, 저거 뭐죠? 아, 그, 요새 생각이 안 나. 큰일 났네. 그거, 그거, 그거. 네, 혼다시 넣고 된장 넣고 그렇게 기본권을, 기본간을 하다가 지금 한 1시간 이상 삶았어요. 예, 삶은 거를. 어, 그리고 지금 이제 막 넣다가 뭘 넣냐면요. 어, 우러나라고 요거 이제 미역을 먹어도 돼요. 미역 그 긴 기장미역 이렇게 해서 여기 조금 한 다발 넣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냉이가 먹고 싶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냉이를, 예, 사다가 이렇게 놓은 거를 이렇게 넣었어요. 그리고 계속 끓이다가 기본 양념은 다 됐잖아요. 마늘 많이 넣었어요. 네. 지금 양파는 귀찮아서 안 넣어. <laughs> 그렇게 하다가 계속 끓이다가, 어, 고추장 한 줌, 진간장 한 숟가락, 그 다음에 멸, 멸치액젓, 네, 그리고 거기에다 고추장을 넣고 조금 넣고, 그 다음에 소고기 갈비살 국거리 오백 그램 넣고, 네, 요거 이제 파 아까 진짜 그 쏙대 요거는 같이 먹을 거 넣고 해서 지금 여기에서 한 삼십 분 더 끓일 거예요. 네, 근데 맛은 되게 좋아요. 네. 쇼트 올릴라 했는데 쇼트로는 안 되겠어요. 냉이도 안 보세요. 푹 삶아지게 이렇게 해서, 예, 예, 먹으면 이제 꿀맛이죠. 예, 그래서 한 1시간 이상, 음, 끓여야 돼요. 무국 끓이려고 소고기 사다 놓은 거, 음, 맛있어요. 음. <laughs> 음, 여러분, 추운 겨울날 시래기 한, 한 그릇. 아, 이 솥은 왜 있냐면요. 이 알루미늄 솥은 제가 모임 같은 거 할 때 저희 마사지 샵이 조금 평수가 있어요. 그래서 좀 자리가 편안해서 뭐 난방기, 냉방기 다 되기 때문에 거기서 모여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다 김치찜을 두 솥을 해요. 이, 이, 이거를. 예, 그래서 막 김치찜 두 솥에 이렇게 해가지고 손이 커가지고 이래 먹었었거든요. 그래서 이 솥이 있어요. 알루미늄 솥이. 예, 그래서 냄비나 이런 걸 제가 큰 그릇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에달벨 티비는 밥 안 치고 있습니다. 네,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진짜 맛있어요. 네, 맛있어요. 음, 진짜 맛있고요. 음.